우리 지금 특별 새벽 기도회는 우리 전국에서 우리 제자훈련을 하고 있는 모든 교회에서 동일한 본문으로 같이 함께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1월 13일에 이제 전국적인 큰 행사를 이제 기도로 준비하면서 이렇게 하는 거고요. 그래서 특별 새벽 기도회는 1월 10일 날 히스토리 교회는 이렇게 마감을 합니다. 그래서 그때까지 여러분 마음을 모아서 기도해 주시고, 그래서 두 가지 기도 제목으로 특별 기도회 기간 동안에 항상 기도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들은 말씀을 놓고 기도하고, 또 우리 교회의 사역들, 그리고 오늘은 우리 전국에 이제 있는 우리 교회들을 위하여서 중보하며 기도하겠습니다. 이것이 첫 번째 광고고, 우리 두 번째 광고는 오늘 <laughs> 우리 금요 미라클 기도회 있습니다. 다 아시죠? <laughs> 그리고 내일에는 우리 성경 통독, 우리 1월 성경 통독 사경회가 1월 4일 토요일부터 매주 토요일 오전 10시부터 오후 3시까지 진행이 되어집니다. 회비는 1만 원인데 교회 통장으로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교회 통장으로 회비를 내주시고, 그리고 이제 점심에 식사가 준비되어집니다. 교회에서 준비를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그 교회 식사로 섬기시고 싶으신 우리 성도님들이 계시다면, 내가 몸은 <laughs> 마음으로는 원이로되 몸은 가기 좀 어렵습니다. 그러나 꼭 섬기고 싶습니다 라고 하시는 분들도 대환영입니다. 그래서 교회 통장으로 헌금을 보내주시면 또 그 부분들로 같이 섬겨서 또 식사도 같이, 또 우리 성경 통독 사경에 참여하시는 또 어린이들도 많이 참여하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귀하게 섬겨주셨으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제 우리 오늘 본문의 내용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들은 이 비판을 받지 아니하려거든 비판하지 말라라고 말씀을 하시죠. 그래서 여러분 이제 산상수훈에 이어서 계속해서 이 말씀을 전하십니다. 왜 이 말씀을 전하셨냐? 유대인들은 자신들이 선민, 즉 택함받은 사람이다 라는 것이 그들에게는 기본 장착되어 있어요. 그래서 자신들이야말로 구원받지 누가 구원을 받냐. 그럼 반대로 이방인들은 구원받을 자격이 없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런데 예수님은 전혀 반대의 이야기를 하고 계십니다. 하나님 나라엔 하나님의 사람들이 들어가는데 하나님의 사람의 자격이 있어야 된다. 하나님 나라가 죽어서만 가는 게 아니라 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는데 이 땅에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된 자를 찾으신다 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그 이야기를 연장선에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1절은 이렇게 시작하지요. 비판을 받지 아니하려거든 비판하지 말라.
여기서 말하는 이 비판은 여러분 매우 중요한 내용들을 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당시에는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실 정도이다라는 것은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니 유대인들이 여러분 이 비판을 참 많이 하고 있었다라는 것이 보여지지 않습니까? 그도 그럴 것이 당시 사회는 이 비난과 정죄가 상당히 많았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 비판하지 아니하려거든 비판하지 말라라고 하는 비판의 뜻은 무엇이냐면 정죄하는 것을 뜻합니다. 이 정죄라는 것이 많을 수밖에 없었던 것이 이 바리새인들은 자신들이 말씀 안에 있다고 하면서 자신은 매우 열심히 말씀을 쫓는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이죠. 그러니 이 소수의 바리새인들이 정말 전 유대인들의 뭐라고 해야 되나, 그 신앙의 그 수준을 자신들이 이끌어간다라고 하는, 또 자신들이 그때 당시로는 자신들이 신앙을 지키는 정말 온전한 뭐라고 해야 되나, 뭐라고 해야 되나, 어쨌든 <laughs> 수면 부족. 이게 이제 자신들만이 수호자다, 이런 또 이상한 신념들이 그들에게 있었던 것이죠. 그러다 보니 말씀 가운데 거하지 않는 사람처럼 보이면 이 바리새인들이 매우 심한 비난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말씀 안에 산다고 하면서도 말씀대로 살지 않는 사람들을 무차별적으로 비난하고 정죄하며 공격하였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런데 이들의 말이 잘못된 것이 아니에요. 여러분, 잔소리가 잘못된 것이 아니듯이 그래서 이들의 말들은 다 맞아요. 문제는 무엇이냐? 이들이 겉으로는 예수님, 겉으로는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면서도 속으로는 하나님 말씀을 섬기지 않아요. 겉으로는 하나님을 따르고 하나도 율법에 정말 겉으로 보여지는 율법은 하나 정말 범하지 않으려고 노력하는 사람들이지만 마음의 중심을 보시는 예수님께서 이 바리새인들의 마음을 보면 그야말로 이 독사의 자식들아 라고 말이 그냥 나올 정도로 이 말씀을 하셨다는 거죠. 근데 여기 두 가지 의미가 있다고 얘기를 드렸죠. 이들이 정말 악한 마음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고, 또 한 가지는 이들이 이렇게 열심히 믿음에도 불구하고 제대로 믿지 못하는 마음을 안타까이 여기셔서 이 말씀하시는 것이 같이 이야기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바리새인들이 이제 그 예수님께서 하도 이 부분들에 대해서 강한 논조로 어조로 이야기를 하시니까 바리새인들이 진짜 그야말로 정말 그야말로 이렇게 쓰레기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그렇지 않아요. 이들 진짜 겉모습만큼은 그 누구보다 열심히였고 최선을 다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열심과 최선 속에 생명이 없다는 거죠. 영혼이 담기지 않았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진정으로 섬기지 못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가장 큰 문제는 비난하고 정죄하고 심판하고 또 공격하는 이 부분들로 인하여 수많은 사람들을 마음 아프게 하고 다치게 했다라는 것이 문제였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무차별적인 비난과 정죄와 공격은 매우 위험한 것이다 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날에도 이 거룩한 교회다라고 표방하는 교회들의 심상치 않게 발견되는 것 중에 하나는 무엇이냐면 이 정죄와 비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제 목회자는 회개의 촉구라고 이야기하면서 이제 세례 요한 또 예수님께서 이제 사역을 진행하실 때 회개하라 라고 말씀하시는 부분들은 매우 중요한 내용이고 또 복음의 시작입니다. 그래서 회개하는 건 너무나도 당연히 해야 되는 것인데, 여러분, 이 그 과도한 이 회개 유도는 정죄와 죄책감을 주게 하는 것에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왜 이렇게 똑바로 살지 않아? 그럼 모든 매사가 정말 숙제 검사하는 것 같고, 또 그 사람이 정말 범죄하고 하루 한 주를 살면 교회에 올 수 없는 그런 분위기가 되어진다는 것. 그러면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문제는 목회자는 그렇게 강단에서 선포할 수 있지만 성도님들도 그게 잘못된 모델링이 돼서 서로가 그렇게 살아가는, 그렇게 정죄하는, 그렇게 소그룹을 하는 그런 부분들 또한 여러분 왕왕 보게 됩니다. 그게 바로 제일 큰 문제이지요. 교인들끼리 정죄하는 분위기가 된다면 오늘날에 여러분 바리새인들과 다를 바 없는 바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회개의 선포와 함께 은혜가 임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제일 중요한 포인트 중에 하나는 뭐냐면, 여러분, 예수님은 회개를 선포하셨죠. 회개하라 라고 선포하시는 가장 정말 그 선각자, 그리고 가장 강한 어조로 말씀하는 분이셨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남들이 정죄하는 이 회개의 선포를 주의하라라고 명하셨습니다. 그리고 오히려 예수님은 스스로 말씀 가운데 자신을 비춰보고 깨달아 본인 스스로 회개할 수 있도록 안내하시는 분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저희 설교를 이제 들어보면 어느 이제 그 청취자, <laughs> 온라인 성도, 이제 우리 교인은 아니시지만 탄교인이 이제 저희 설교를, 히스토리교회 설교를 들으셨대요. 근데 그분이 아주 통찰력 있는 이 말씀을 하셨다는 이야기가 아주 저도 인상 깊은데, 목사님 설교에는 이게 진짜 목사님 가볍게 또는 그야말로 좀 뭐라고 해야 되나, 예, 그냥 이렇게 표현할게, 그분의 워딩으로 그냥 그 메시지를 강하게 선포하시는 분이던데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말씀을 <laughs> 이렇게 부드럽게 말씀을 하지만 그 메시지는 여러분 무거운 메시지도 많이 전하고 또 여러분 복음의 핵심의 메시지도 전하고 여러분 말씀을 듣다 보면 진짜 회개와 찔림에 대한 이 포인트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그 회개를 강요하는 것이 아니고 스스로 깨달을 수 있는 설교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왜요? <laughs> 제가 예수님 제자이기 때문에 예수님 닮아서 이렇게 설교하기 원했고 또 스스로 깨닫기를 원하는 이 예수님의 마음 역시 저도 닮아 이 설교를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정말 정죄하는 설교, 왜 이거를 못했습니까? 라고 얘기하는 것도 여러분 이제 가끔은 필요하지만 여러분 그게 과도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 말씀처럼 스스로 깨닫는 것이 매우 중요하고 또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 하나님께서 또는 성령님께서 우리 마음 가운데 거룩한 찔림을 주시는 건 괜찮지만 성도들 간에 정말 너 이거 왜 못했어? 왜 이거밖에 못해? 또 이렇게 우리가 이런 식의 여러분 정말 과도한 이 죄책감 유도의 정죄와 비난과 공격은 삼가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 하나의 또 이 비판하지 말라의 또 하나의 뜻은 하나님의 심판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심판은 인간이 인간끼리 할 수 있는 내용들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행하실 수 있는 하나님의 영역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한 것처럼 왜 스스로 깨닫게 해야지, 왜 서로 정죄하는 것을 삼가라라고 얘기했냐면 사람이 심판한 경우에는 반드시 후유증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여러분 이 심판하는 마음이 오히려 자기가 심판하는 그대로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될 것이다. 아니, 더 여기서 정확한 표현으로 한다면 자기가 다른 사람들을 심판함으로 말미암아 자신이 심판받을 이 그 죄목 그리고 제목 하나를 더 추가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모두가 심판의 대상이기 때문에 다른 사람의 죄를 지적하고 정죄하고 허물을 들춰내기보다 그 허물을 정말 감싸주고 또 허물을 어떻게 이겨낼 수 있는지 잘 벗어날 수 있는지를 안내하고 권면하고 위로하는 것이 바로 진정한 신앙의 성도들의 모습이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예수님은 뭐라고 더 한 발 더 나아가 어떻게 말씀하셨느냐? 이 비난, 비판, 정죄, 공격을 하지 말고 오히려 자신의 잘못과 자신의 허물과 또 자신의 부족함을 보도록 해라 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여러분, 이 남의 죄를 탓하기보다 내 안에 있는 들보가 있음을 발견해야 된다라고 강력하게 강조하고 있으신 겁니다. 놀랍게도 여러분, 사람의 근성은 자기 혼자만 잘못되었다라고 말하면 다른 사람 핑계대는 것이 기본으로 따라온다라는 겁니다. 쉬운 예로 창세기 말씀을 보게 되면 이제 아담과 하와가 범죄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면 이렇게 아담과 하와에게 너희가 왜 숨느냐라고 하나님 말씀하시죠. 그리고 너희가 이렇게 하는 행동이 무엇이냐라고 말을 할 때에 아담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하나님, 아유, 제가 그렇게 하려고 안 했는데 하나님께서 지어주신 이 여인이 이거 먹으라고 했어요 라고 고자질을 하죠. 그럼 하와는 어떻습니까? 아우, 저도요, 제가 안 하려고 했는데 이 뱀 이 녀석이 어차피 먹으면 하나님처럼 된다고 해가지고 그렇게 먹었어요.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게 태초에 부터 일어났던 이 죄된 사람의 양상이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남 탓을 한다고 또 이 책임을 전가하는 것, 또 쟤 때문에 저렇게 됐다고 이야기하는 이 부분들이 우리의 죄를 사라지게 하지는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그럼 왜 이렇게 하느냐? 심리적인 안정감 때문에, 잘못된 죄의 유대감 때문에 그렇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남 탓하는 것, 이것은 나만 잘못되지 않았다라고 이야기하면서 나의 죄의 이 부분들, 또 나 혼자 부끄러워하지 않게 하기 위하여 또 죄책감과 이 죄의 무게감을 덜고자 이런 얘기를 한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것은 죄를 하나 더 추가하는 것밖에 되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그럴 땐 여러분 어떻게 해야 됩니까? 바로 그냥 하나님 앞에 나와서 아, 제가 죽을 죄를 졌습니다. 여러분, 옛날에 조선시대 때 무슨 정말 간언, 즉 고언 또는 충언을 이야기할 때 신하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통촉하여 주옵소서라고 이야기하면서 또 정말 그 왕의 그 심기를 아프게 하면 죽여 주시옵소서 이게 하지 않습니까? 제가 이제 이거에 은혜를 받았던 거예요, 청년 때. 근데 너무 은혜가 받았던 거죠. 그리고 너무 맞다는 거죠. 하나님께 우리가 뻗팅기고 하는 게 아니라 정말 죄를 지었을 때 누구 탓하고 그렇게 하지 아니하고 그냥 죽여주시옵소서라고 하나님 앞에 부복하고 이제 좀 머리를 조아리고 내 자세를 낮추는 것, 그게 가장 빠른 믿음의 기름을 경험했어요. 그래서 그런지 제가 예수님 정말 자녀고 하나님 새끼로서 그런지 여러분 이제 저도 자녀를 키우고 또 뭐를 보게 되면 이게 정말 이리저리 변명을 하고 또 이리저리 하는 건 솔직히 다 보이거든요. 그러면 이제 지켜보는 거죠. 어떻게 하나. 근데 끝까지 자기의 죄를 꺼내놓지 않아요.
그래 놓으면 이제 이게 이제 되는 거죠. 오히려. 그래서 차라리 정말 죄를 짓고 어려우면 내가 이렇게 됐어, 이렇게 사실을 이제 고백하면 그게 더 능력 있고 힘이 있다. 또 하나님 앞에 더 바로 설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의 자세다라는 것이죠. 그렇게 예수님께서는 이 마태복음 18장에서도 1만 달란트 빚진 자와 100데나리온 빚진 자 비유를 들면서 자신이 1만 달란트를 탕감받았는데 자신이 꿔주어둔 이 100데나리온 빚진 자를 용서하지 않는 장면에 대해서도 그렇게 이야기를 했고, 또 여러분 어제 우리 주의 기도 배웠지 않습니까? 하나님께 용서를 구할 때 내 자신에게 정말 힘들게 했던 사람들이 있다면 그 사람을 먼저 용서하라라고 얘기를 하셨고, 레위기 말씀에서도 우리가 제물을 드릴 때 제물을 드리기 전에 우리가 정말 하나님 앞에 받으실 만한 제물인지를 생각해야 되고, 또 예수님께서도 예물을 드릴 때에 이게 정말 너희가 형제에게 잘못한 것이 생각나거든 그 사람에게 먼저 그것을 해결하고 와서 예물을 드려야 할지니라 라고 말씀하신 건 이 모든 것이 바로 여기에 해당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정말 죄된 부분들을 정말 정리하는 그 부분들. 그래서 6절의 말씀에서는 이렇게 강한 논조로 이야기하시죠. 거룩한 것을 개에게 주지 말며 너희의 진주를 돼지 앞에 던지지 말라. 그들이 그것을 발로 밟고 돌이켜 너희를 찢어 상하게 할까 염려하라. 여기서 말하는 이 개는 여러분 애완동물 또 펫의 개념의 개가 아니라 집에서 키우는 가축의 개념이 아니라 들개를 이야기하고 있어요. 당시에 들개라는 것이 사회적 인식이 어떤 뜻이 있었냐면 이 썩은 고기를 먹는 그런 존재로 인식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지나가는 길냥이들 또는 정말 우리도 옛날에 들개를 잘 살펴보면 지금은 여러분 이제 들개 뭐라고 해야 되나, 고양이 엄마 뭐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밥을 주는 사람들이 이제 있는데, 여러분 옛날엔 정말 20, 30년 전까지만 해도 여러분 이 고양이 잡으러 다니는 사람들도 있었고, 또 학대하는 사람도 있었고, 또 고양이로 피해받는 사람들도 있었고, 그래서 여러분 옛날에 20, 30년? 아니, 그렇죠. 적어도 30년 전까지만 해도 여러분 고양이에 대한 인식이 그렇게 좋지는 못했어요. 그리고 고양이가 뭐 영물이다라고 하면서 무서워하기도 했고 그런 부분들이 있었는데, 이 옛날에 이 들개도, 유대 사회에서 들개도 바로 그런 모습이 있었고, 고양이가 막 정말 그 음식 파먹고 막 그런 농작물 해치고 막 이런 게 있어서 안 좋았다는 거예요. 이거를 바로 이 말씀을 잘못 행동하는 사람들이 들개와 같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이고, 또 돼지에 비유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돼지는 여러분 이제 우리가 이제 인식이 더러운 동물로 인식하는데 생각보다 머리가 똑똑하다고 해요.
그러나 이 똑똑한 돼지라고 해도 먹을 거에 너무 심취된 나머지 먹을 것만 좋아하는 거예요. 그래 먹을 거 먹다가 진주를 던져줘도 진주 못 먹네? 그럼 진주를 뱉어놓고 그냥 발로 밟을 뿐이라는 거예요. 이게 소중한지 모른다는 거예요. 자기 눈에 좋은 것만 좋다라고 생각하는 그 성향을 비유로 들여서 이 개와 돼지와 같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렇기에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신 이유가 무엇이냐? 첫째의 대상은 바리새인들 혹은 당시의 유대인들을 향한 메시지였습니다. 하나님 예수님께서 그렇게 진귀한 말씀을, 이 진주와 같은 말씀을 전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이 말씀의 깊이와 이 말씀의 능력과 이 말씀의 정말 좋은 점을 깨닫지 못하는 것이지요. 저도 이제 자녀를 양육할 때 이제 강요하거나 또 이렇게 꼭 해야만 돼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아빠는 지금 이 이야기를 한 것은 네가 나중에 깨달을 날이 올 텐데, 깨닫지 못하더라도 얘기할 텐데 이 부분들이 너 정말 많이 도움이 될 거야 라고 항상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꼭 이거 해야 돼 라고 얘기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 부분들이 좀 어떻게 하면 힘이 없잖아요. 구속과 강제력이 없잖아요. 그래서 자주 얘기합니다. 어떨 때? 똑같은 잘못을 했을 때. 그래서 이 부분들 너 생각해야 돼. 아빠가 그렇게 얘기했었지? 그렇게 이야기하고 점점점 이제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러면 제가 이것을 한 정말 3번, 5번 이야기를 하고 나면 나중에 이제 잘하는 거죠. 이 아이가. 어릴 땐 잔소리로만 듣고 또 그렇게 했던 내용들이 시간이 지나고 나면 아, 아빠가 왜 이야기를 하는구나 라는 걸 이제 그제서야 깨닫는 거죠. 그래서 아, 나보고 힘들고 귀찮게 하는 잔소리가 아니라 나를 위해서 도움이 되기 위하여 이 이야기를 하셨구나 라는 깨닫는 것이죠. 이게 역시 예수님도 똑같은 교육의 방식이었다는 겁니다. 이 말씀을 통하여서 정말 이게 진귀한 내용인데도 불구하고 듣지 아니하는 그 모습을 보며 안타까이 여기셔서 이 말씀을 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이거에 영향받는 사람들이 있었다는 거죠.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지만 예수님의 말씀을 귀하게 생각하지 못하고 또 이 말씀이 얼마나 생명의 말씀인지 알지 못하는 사람들, 그래서 외식하는 사람들을 두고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강하게 말씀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말씀을 정리하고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정말 그 남들의 허물을 보고 지적하고 공격하는 것, 여러분 이게 그 사람들을 위하여 하는 말일 수 있지만, 여러분 저도 목회하면서 느끼는 게 뭐냐면, 여러분 그 일일이 지적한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 사석에서 이 부분들이 아니라 그래서 정말 강단에서 기도하고 또 정말 그분들을 더 아끼면 아낄수록 강단에서 이 말씀을 선포하며 이 말씀이 여러분들 가운데 심겨줄 수 있도록 기도할 뿐입니다. 왜요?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성령께서 그 마음 가운데 일하여 주셔야 정말 바뀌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저도 이렇게 정말 한마디 또 그리고 목회자이기 때문에 여러분 믿음을 바로 세워야 될 직무를 맡았기 때문에 여러분 이제 때로는 상담을 때로는 이제 말씀을 또 가르칠 때에 제가 이 부분들을 또 터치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단 한 번도 여러분 그냥 말한 적이 없어요. 여러분들을 위해 최소 10번 이상 기도하고 여러분 이 말씀을 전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스스로도 우리 교회는 또 그런 성도님들이 안 계셔서 너무 감사한데 이제 이거를 말씀을 심어두는 겁니다. 여러분 이제 우리 교회가 성장하고 커질 때 그 영혼을 위해 권면하는 메시지는 좋습니다. 그러나 너 그렇게 하면 안 돼. 막 정죄하고 공격하는 식으로 들려지게 된다면 그래서 그분이 이게 더 플러스가 아니라 그렇게 되지 않는다면 우리 스스로 우리가 죄를 하나 더 짓는 게 아니라 그분들을 위하여 오히려 더 기도해주고 권면해주고 위로해주고 오히려 몸으로 본을 보이는 이 모습이 되어질 때 더 큰 믿음의 역사와 감동이 그에게도 임하고 우리에게도 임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혹시 내 마음 가운데 정말 남들을 향한 이 레이더가 죄의 레이더 또 이제 비난과 비판의 레이더가 여러분 이제 발동할 때가 있어요. 그때 여러분 오히려 남들을 보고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나의 모습 또한 지켜보고 발견하고 또 반대의 경우가 있어요. 되게 중요한 내용인데 반대의 경우가 있어요. 내가 그렇게 잘 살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을 정죄하고 비난하는 경우도 왕왕 발생합니다. 그것 또한 여러분 무섭습니다. 그러니 근데 아무리 내가 봐도 난 들보가 없는데 이게 바로 이제 바리새인들의 성향이 될 수 있으니 이 부분들을 벗어나서 승리하는 믿음의 성도들 다 되시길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제